십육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와 사랑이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아멘. 예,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제 첫 번째 편지, 고린도전서 편지의 마지막 장에서 어, 부탁하고 또 말씀에 대한 구체적인 적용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여기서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십삼 절은 믿음에 대한 것인데요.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이 깨어라는 부분들, 깨어. 이십이 절을 보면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이 바울이 이천 년 전에 이 편지를 쓰면서 사역을 했는데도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여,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그러니까 이 바울의 마음속에 늘 예수님을 기다리는 재림의 신앙, 종말론적 신앙을 마음을 가지고 늘 복음을 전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깨어라는 부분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늘 기억하면서 기도 가운데 깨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 당시 많이 있었던 죄악들이 있잖아요. 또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분열과 교만한 이 모든 것들도 있었잖아요. 이 죄악들과 늘 싸워서 승리하기 위해서 깨어 있으라고 합니다. 특별히 여기 믿음에 굳게 서서, 복음 위에 굳게 서서 주님을 굳게 믿고, 여기 주님을 향한 사랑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십이 절에도 보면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우리 성도들의 가장 귀한 믿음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또 주님을 따르는 것이죠. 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용감하게 행동하라, 성령의 능력으로 행동하라, 이런 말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믿음이 나왔습니다. 예, 강, 강건하라, 성령의 능력으로 행동하라는 것이죠. 십사 절에 보니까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많은 일을 행하는 것 중요하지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사랑이 담겨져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두, 이 믿음과 사랑, 예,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또 사랑을 가지고 내가 지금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강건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다시 오실 것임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또 사랑으로 주님이 내게 부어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내가 지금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첫 번째 적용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은 십육 절 마지막에 보면 순종하라, 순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 곧 아가야의 첫 열매, 그러니까 스데바나의, 스데바나가 아가야의 지방에 사는데 그곳에서 처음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죠. 근데 스데바나의 집 그랬으니까 스데바나에 있는 모든 종속들, 가족들, 종들이 있으면 종들까지 모두가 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스데바나의 집이 첫 열매인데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성도 섬긴다라는 것은 아마 스데반의 이 집은 굉장한 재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재력. 그러니까 이 교회가 세워지는데 많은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재정적으로 선한 영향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 너희가 아는지라. 십육 절에 보니까 이 같은 사람들, 스데바나의 이 같은 사람들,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은 누굽니까? 일꾼들을 말하죠. 그런 사람들에게 순종하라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순종하고 예수님께 순종하지만 또 교회에 세운 그 리더들에 있어서도 우리가 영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삶 가운데 가장 보배롭고 귀한 것은 믿음과 순종의 삶입니다.
동전의 양면이에요. 동전의 양면. 수레바퀴의 두 바퀴와 같습니다. 믿음이 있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십자가를 끝까지 지시고 순종의 길을 걸어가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그 순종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 예수님을 가장 지극히 높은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고 뭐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굴복해야 하는 권세를 예수님께 주신 것이죠. 순종은 우리 교회 안에 성도들의 가장 아름다운 덕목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예, 이런 리더십들에게 순종하고 십칠 절에 보면 스데바나가 나오고 브드나도도 나오고 아가이고 이 사람들은 다 일꾼들입니다. 바울의 신실한 제자들, 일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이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다라는 것은 바로 이들이 영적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르치고 또 새롭게 하고 또 재정적으로도 채워, 채울 수 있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와, 그러니까 이런 성도들이 있으면, 이런 리더십들이 있으면 참 좋겠죠. 이게 마음을 시원하게 해줘. 이 무더위에 시원하게 해줘. 이 시원하게 해줬다라는 것은 이 그 영혼, 영혼이 새롭게 소생하도록, 예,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을 알아주라라는 것은 인정하라. 저들의 리더십을 인정하고 그들의 리더십 앞에 순복하고 존중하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십삼 절은 믿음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십사 절은 사랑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은 순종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은 알아주라, 인정하고 존중해 주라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문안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각 절마다 아시아의 교회들, 에베소와 같은 아시아의 교회들, 또 아굴라와 브리스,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 집에서부터 교회가 시작됐잖아요. 또 이들이 골로새 교회를 세웠고요. 그런 교회들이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했다라는 이 문안이라는, 문안이라는 것은 너희들을 이렇게 영접한다, 너희들을 환대한다, 이런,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영적인 교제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또 예, 모든 형제도, 여기 보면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또 문안이 나옵니다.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서로 돌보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하나 되라. 이런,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바울도 문안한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교회는 이렇게 다 떨어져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가운데서 우리 모든 교회가 어때요? 모든 성도가 한 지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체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서로를 돌보고 서로를 문안하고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영적인 교제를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특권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스코틀랜드를 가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도 스코츠 목사님이 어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왔는데, 예, keep encouraged and keep burning, burning 뭐 이런 말을 썼어요. 그게 뭐냐면 계속해서 네가 지금 하는 일들에 대해서 격려를 받고 계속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의 뜨거운 그 마음을 계속 불태우라는 그런 말을 썼어요, 여러분. 서로 문안하는 것입니다. 서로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 짧은 한 문장이지만 굉장한 큰 힘을 얻는 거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제가 바로 이런 교제예요. 적용점이 있습니다. 적용. 우리가 우리 지체들 중에서 지금 교회를 오랫동안 오지 못한 지체들도 있어요. 우리가 그런 지체들을 문안해야 됩니다. 전화로도 문안하고 만나기도 하고 사랑으로 서로 교제하고 돌봐주야만 합니다. 그런 자들이 누구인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적용해야 될 사람들 떠오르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전화하고 돌보아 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이 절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시 말하면 역으로 말하면 주를 사랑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 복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장 해야 될 게 뭐냐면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을 더 알아가는 겁니다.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더 알아가기 위해서, 주님의 얼굴을 더 찾기 위해서 수단이 되는 게 뭐냐면 말씀과 기도와 예배인 것이에요.
그래서 내 삶 가운데 말씀과 기도와 예배가 없으면, 이런 수단들이 없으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수가 없어요. 불신자들의 삶이 그러한 삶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는데, 하나님의 얼굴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알 마음이 없는데 예배만 와서 참여한다. 이것은 율법주의, 형식주의, 종교주의에 빠져 있다라는 의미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먼저는 뭐냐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을 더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의 그릇, 이 형식, 예배, 기도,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사랑해 주셔서 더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바울이 마지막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이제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는 바울 파도 있지만 아볼로 파도 있고 또 예수님 파도 있고 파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도 의심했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바울이 어떡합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모두 축복하지 않습니까? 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다 모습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누구든지 다 우리가 사랑하고 축복하고 그들의 연약한 점들을 받고 은혜를 빌어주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늘 깨어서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서 사랑으로 우리가 무엇이든지 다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교회의 리더에서 수고하는 그런 리더들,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적 리더십을 세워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리더십 앞에 함께 순종하고 존중하는, 또 서로 영적으로 돌보며 사랑하는 그런 영적인 교제가 풍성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신앙의 가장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우리 주님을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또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 알고자 하는 마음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의 얼굴을 구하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와 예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자, 병든 자, 마음이 힘들어서 아직도 이 교회에 나오지 못한 많은 자들 기억하여 주시고, 또 주일날 일 때문에 나오지 못하는 아, 그 지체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교회에 연약한 자들, 하나님 아버지, 또 강한 자들, 우리 모든 자들이 한 마음으로 사랑으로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귀한 교회로 주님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선교사님, 이 나라의 민족과 북한 땅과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